안녕하십니까. 정의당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제대로 된 기후정의법 제정 촉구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거대 양당만의 입법 협의 규탄 및 제대로 된 기후정의법 제정을 위한 육 대 요구안입니다. 정의당 국회의원 강은미입니다. 전 세계가 기후위기로 인한 폭우, 폭염, 대형 산불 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는 기후변화의 티핑 포인트를 넘어선 지구가 인류에게 보내는 심각한 경고입니다. 최근 아이피씨씨 육 차 평가보고서에 따르면 아이피씨씨 오 차 보고서보다 섭씨 일 점 오 도씨 상승 도달 시점이 약 십 년 더 앞당겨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사십 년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올해 기록적인 폭염이 발생해 칠월에만 열세 명이 온열질환으로 사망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기후위기가 심각해지는데 국회의 기후정의법 제정 속도는 더디기만 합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양당 간사와 정책위 의장, 원내 수석 부대표가 모여 삼 대 삼 협상을 벌인다고 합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환경법안소위에서 논의해야 할 주요 법률안을 거대 양당이 따로 밀실에서 결판을 내야 할 일인지 양당에 묻고 싶습니다. 삼 플러스 삼 밀실 협상장이 아니라 해당 환노위 의원이 참석하는 환노위 환경법안 소위장에서 공개적으로 토론할 것을 촉구합니다. 정의당은 제대로 된 기후정의법 제정을 위해 아래와 같이 육 대 요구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 오십 퍼센트 이상 되어야 합니다. 아이피씨씨 특별보고서는 초기 십 년을 이천십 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감축하고 향후 이십 년 동안 오십오 퍼센트 감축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기후정의법에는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고 이천십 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감축해야 합니다. 작년 구월 국회를 통과한 기후위기 비상대응 촉구 결의안도 아이피씨씨 일 점 오 도씨 특별보고서의 권고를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정부가 이천삼십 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이에 부합하도록 적극적으로 상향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감축 목표를 이천십팔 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밝힌 민주당의 목표치는 국제적 기준에 못 미칩니다. 이조차 시행령에 넣자는 의견까지 제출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제시한 목표 수치가 낮다며 이 법을 제정할 의미가 없다라고까지 주장합니다. 기후정의법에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 이천십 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을 명시해야만 국제적 공고 기준에 부합합니다. 둘째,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 의무화를 반드시 명시해야 합니다. 영국의회는 이천오십 년 탄소 감축 목표를 천구백구십 년 대비 최소 백 퍼센트로 강화하는 내용으로 기후변화법을 개정하고 주요 선진국 중 최초로 탄소중립 목표를 법제화했습니다. 지난 유월 이유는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을 위한 유럽 기후법을 입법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을 전 세계에 선언했는데도 불구하고 탄소중립 의무 규정을 넣지 않으려는 정부의 태도는 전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한국의 기후정의법에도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 목표와 함께 탄소중립 의무화를 반드시 명시해야 합니다. 셋째, 녹색 성장이 아닌 녹색 전환이 목적이어야 합니다. 이천팔 년 저탄소 녹색성장법 제정 당시 녹색성장은 환경보다 경제성장 논리를 우선시하며 사대강 사업을 강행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탈탄소 사회, 탈원전 사회로 가는 길을 가로막고 그린워싱으로 이용될 수 있는 녹색 성장이란 용어는 녹색 전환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기후재난을 줄이고 자연 파괴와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 사회적인 녹색 전환이 추진되어야 합니다. 넷째, 신에너지는 삭제하고 재생에너지 전환 원칙을 포함해야 합니다. 탈탄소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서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고 탈원전이 함께 가야 합니다. 화석 연료 기반으로 여전히 많은 탄소를 배출하는 신에너지를 삭제하고 재생에너지를 확대해야 합니다. 또한 원자력, 화석연료 에너지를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에너지 전환 기본 원칙도 기후정의법에 포함해야 합니다. 다섯째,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위원회를 독립적인 위원회로 운영해야 합니다. 이천오십 년 탄소중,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위원회를 정부조직법 제이 조에 따른 중앙행정기관으로 운영하여야 합니다. 국가의 기후위기 대응과 탈탄소 사회 이행을 위한 주요 정책 및 계획과 그 이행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는 기구로서 독립적인 의사결정 권한과 역할을 부여해야 합니다. 여섯째, 정의로운 전환 기본계획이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기후정의법의 국가기본계획 수립 조항과 별도의 정의로운 전환 기본계획 수립 조항을 포함해야 합니다. 기후정의 원칙에 따라 이해 당사자의 실질적인 참여와 협력에 기초하여 정의로운 전환 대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피해와 손실 등이 지역사회와 노동자, 농민, 중소상공인 등에게 전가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 밖에 일자리 창출을 위한 정의로운 전환기금과 생산, 유통, 소비를 포함하는 친환경 농업 촉진 등의 조항도 들어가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이천십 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상향 조정하고 정의로운 전환 계획을 빠르게 수립할 수 있도록 기후정의법 제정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앞으로도 정의당과 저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 제대로 된 기후정의법을 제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